얼굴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무대로 모시겠습니다. 멤버 여러분, 나와주시죠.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준비되셨나요? 네! 네, 가보겠습니다. 오늘 와주신 기자님들께 먼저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기자님 이렇게 좋은 자리에 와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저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안녕하세요. 나오 a y s 입니다 축하드립니다. 후! 네 데뷔를 정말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먼저 오늘 멤버분들을 처음 보시는 기자님들을 위해서 현빈 씨부터 차례로 한분한분 한분 인사, 개별 인사 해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나 d 데이즈에서 강철 멘탈 리더와 보컬을 맡고 있는 현빈입니다. 오늘 이렇게 저희 첫 데뷔 쇼케이스에 많은 기자님들께서 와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나우 데이지에서 안무 반장과 유일한 아이, 그리고 보컬을 맡고 있는 연우입니다. 이렇게 저희 데뷔 쇼케이스에 와주신 많은 기자님들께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나워데이즈의 맥가이버 금손 막내 래퍼 시윤입니다. 어, 오늘 이렇게 저희 데뷔 쇼케이스에 와주신 모든 기자님들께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 그동안 저희가 열심히 준비했으니까요. 오늘 기했고 예쁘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나워데이즈에서 대나무숲 돌덩이 래퍼를 맡고 있는 진혁입니다. 첫 데뷔 쇼케이스에 이렇게 많은 기자님들이 와주셔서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저희 오늘 무대 준비 열심히 했으니까 열심히 보여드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나우어데이즈에서 분위기 메이커와 보컬을 맡고 있는 윤입니다 오늘 귀한 시간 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저희 최선을 다해 무대 준비했으니까요 예쁘게 봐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자, 한분한분 한분 목소리를 모두 다 들어봤고요 아, 어, 데뷔일입니다 자, 지금 사실 이걸 나중에 이분들이 기억을 할까 싶을 정도로 많이 떨리진 않을까 저도 좀 걱정이 되는데 지금 마음은 어떤지 한분한분좀 이야기를 듣고 싶어요 현빈 씨 어떠세요? 네 현빈입니다. 이제 드디어 저희가 데뷔를 했다는 사실이 정말 믿기지 않는데요. 저희가 열심히 진짜 연습도 많이 한 만큼 오늘 모든 걸 쏟아보일 생각이니까 많이 예쁘게 지켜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연우입니다. 어. 이렇게 데뷔 쇼케이스를 할수 있게 되어서 너무나도 기쁘고 기자님들의 한분한분 한분 얼굴을 뵐수 있게 되어서 너무나도 행복합니다. 저희 나워데이즈 준비 열심히 했으니까요. 예쁘게 봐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시윤입니다. 어, 정말 그동안 매일매일 꿈꿔오고 기다려오던 날이어서 정말 기쁘고 설렙니다. 그리고 얼른 저희 나워데이즈 멤버들의 다섯 명의 모두의 매력을 어, 여기 계신 모든 분들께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진혁입니다. 어, 우선 이렇게 정말 하고 싶었던 데뷔를 하게 돼서 정말 기쁘고 행복합니다. 어, 많이 떨리지만 오늘 떨지 않고 잘할수 있도록 최대한 노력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응원하겠습니다. 네, 윤입니다. 너무나도 기다려온 날이라 정말 정말 설레고요. 저희 다섯 명에서 최선을 다해서 멋진 무대 준비했으니까요. 다 같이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많이 사랑해주세요. 네, 고맙습니다. <laughs> 과연 오늘 이분들이. 허리 숙여 인사를 몇 번이나 하게 될지 전 그것도 너무 궁금한데 너무너무 떨고 있고 잘하고 있습니다 자나우데이즈 어, 잠시 뒤에 이제 첫 무대 우리 기자님들께 보여드릴 텐데 무대 보시기 전에 기자님들께 그룹 명의 의미와 그리고 데뷔를 하게 된 어떤 포부 좀 말씀을 주실 수 있을까요? 현빈씨가요? 네 현빈입니다 저희 그룹명 나우데이즈는요 팬분들이 오늘 나우를 늘 궁금해하고 항상 팬분들의 곁에서 함께하는 일상 데이지의 특별한 추억과 기억을 선사해드리고 싶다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팬분들 곁에서 항상 위로와 감동을 줄수 있는 그런 나우 데이지가 되고 싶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정말 오늘부터 이제 역사를 써 내려갈 나우어 데이즈인데요. 지금부터 포토 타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말씀드린 건 오른쪽 이렇게 시작해 보겠습니다. 앉아 계신 왼쪽에 계신 기자님들께 손 인사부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섯 명의 나우어 데이즈 멤버분들 오늘 첫 사진 촬영입니다. 예쁘게 담아주시고요. 자, 두 번째 포즈 하고 계신데, 시그니처 포즈라고 해요. 나 o w a d a 를 가리키는 시그니처 포즈. 왼쪽에 계신 자님들께한분한분 한분 아이 컨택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시그니처 포즈. 오. 자, 세 번째 포즈 한번 가볼까요? 다음 포즈는 뭘까요? 아, 어, 아무래도 포인트 안무 중한 구절인 것 같은데, 이거를 미쳐 포인트라고 미쳐 안무라고 하시더라고요. 잠시 후에 또 이야기를 들을 수 있는 시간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 포즈도 혹시 준비하셨을까요? 사랑을 담아서 하트 포즈 왼쪽에 계신 기자님들께 서 계시는 기자님도 계시고요. 앉아 계시는 기자님들께도 차례차례 아이컨택 다 소중하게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중간에 계신 기자님들께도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손 흔드는 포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앉아 계신 기자님들 또서 계신 기자님들 뒤에 높게 자리 잡은 기자님들까지 모두 고루고루 아이컨택 해주시기 바랍니다 나우어데이즈의 첫 번째 단체 사진 촬영 함께하고 계십니다 자두 번째 포즈도 혹시 준비가 되어 있을까요? 네 역시 시그니처 포즈인데요 고맙습니다. 현빈 씨, 윤 씨, 연우 씨, 진혁 씨, 시윤 씨, 이렇게 총 다섯 명으로 구성된 우리 큐브의 신인 보이그룹입니다. 다음 포즈도 가볼까요? 미쳐 포즈입니다. 앉아 계신 분들, 또서 계신 분들, 높이 계신 분들까지 모두 아이컨택 부탁드리겠습니다. 멤버들의 한계없는 매력과 나워데이즈만의 팝 장르를 새롭게 만들어가겠다는 야심찬 포부를 밝혔는데요. 자, 마지막 포즈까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소나트 포즈. 역시 앉아 계신 분들, 또서 계신 분들, 높이 자리 하신 분들까지 고루고루 아이 컨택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충분히 찍으셨을까요? 고맙습니다. 오른쪽에 계신 기사님들께도 인사드릴까요? 네, 손인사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나워데이즈 오늘 데뷔한 보이 그룹입니다 예쁘게 봐주시기 바랍니다 정말 이제는 국내뿐만 아니라 전세계 음악 시장을 겨냥해서 열심히 뛰겠다는 포부를 밝혔는데요 자 두번째 포즈도 가보겠습니다 시그니처 포즈 새끼손가락을 살짝 교차해서 포즈를 만들었는데요 나워데이즈를 상징하는 시그니처 포즈입니다 앉아 계신 분들 좀 보시면 약간 어두워서 안볼 수도 있지만 오른쪽에 서 계신 기자님들께도 고루고루 다 아이컨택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세 번째 포즈 가볼까요? 미처 포즈 가보겠습니다. 자, 세 번째 포즈까지 모두 고루고루 예쁘게 담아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마지막 포즈도 가볼까요? 사랑을 담아서 손아트 가보겠습니다. 자, 오른쪽, 제일 오른쪽에 계신 기자님들께도 아이 컨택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루고루 예쁘게 담아주시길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자 단체 사진 촬영 충분히 잘 하셨을까요? 자 이번에는 그러면 개인별 포토 타임을 갖겠습니다. 현빈 씨부터 시작을 할 테니까요. 어, 멤버분들 잠시만 팀에서 보컬이자 리더를 맡고 있고요. 서바이벌 프로그램을 통해서 여러분 많이 익숙해진 얼굴이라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가장 먼저 얼굴을 알린 우리 현빈 씨인데요. 어, 그래서 그런지 뭔가 카메라 앞에서도 시금방 친해질 수 있는 우리 멤버라고 하는데요. 자이번엔 중간에 계신 기자님들께도 인사드릴까요? 네 나우데이즈의 리더이자 보컬인 현빈씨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어, 뭔가 리더로서의 책임감이 있을텐데 잠깐 제가 무대 뒤에서 봤는데 멤버들을 분 정말 잘 챙기는 모습이 인상적이었습니다 네 중간에 계신 기자님들께 인사를 드렸고요 이번에는 오른쪽에 계신 기자님들께도 개인 사진 촬영 이어가겠습니다 자, 앉아 계신 분들, 서 계신 분들께 모두 모두, 모두 아이콘 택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정말 여유로움까지 느껴지는 놀라운 우리 현빈 씨의 모습입니다. 자, 앞으로도 리더로서 역할까지 응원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현빈 씨의 개인 사진 촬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잠시 후에 연우 씨의 개인 사진 촬영 왼쪽부터 시작하겠습니다. 가벼운 손인사부터 시작해 주셨는데요. 온 세상을 밝게 한다는 뜻의 연우 씨입니다. 어, 그래서 그런지 웃는 모습이 왠지 기대가 되는데, 네, 살짝 웃어주고 계시는데요. 어, 역시 기분이 좋게 만들어주는 그런 미성 웃음과도 딱 맞아떨어지는 기분 좋은 보이스가 아닐까. 잠시 후에 무대를 더 기다려지게 만드는데요. 고맙습니다. 중간에 계신 기자님들께도 연이어서 포즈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정말 미소가 아름답지만 약간 시크한 표정도 놓칠 수 없습니다. 서 계시는 기자님들, 또 앉아 계시는 기자님들께도 모두 모두 눈인사, 손인사, 또 시그니처 포즈까지 해주고 있습니다. 이름처럼 밝은 웃음에 멋진 음색까지 가진 우리 연우씨 잠시 후에 목소리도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른쪽에 계신 기사님들께도 개인 사진 촬영 이어가 볼까요? 가볍게 역시 손인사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가장 오른쪽에 계시는 기사님들께도 고루고루 아이 컨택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연우 씨의 어찌 매력이 담긴 사진 촬영 예쁘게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보라트까지 정말 많은 포즈 준비해 주요 우리 연우 씨 고맙습니다. 나워데이즈 시윤 씨 사진 촬영 왼쪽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역시 손인사로 시작을 했는데요. 팀 내에서 래퍼를 맡고 있습니다. 나이로는 막내인데요. 막내답지 않은 멋진 실력과 또 카리스마까지 가지고 있는 멤버 시윤 씨 바이 컨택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역시 다양한 포즈를 고민해 온 모습인데요. 고맙습니다. 네, 중간에 계신 기자님들께도 인사드릴까요? 생애 첫 개인 사진 촬영 이어가겠습니다. 어, 팀에서 래퍼를 맡고 있고 실력은 당연하고요, 데뷔 앨범 타이틀곡인 우위와 수록곡 티켓에 음, 작사로도 참여를 했습니다. 잠시 후에 이 얘기도 들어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중간에 계신 기자님들께도 보라트까지 계속해서 포즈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고맙습니다. 보루고루 아이컨택 부탁드리겠고요. 오른쪽에 계신 기자님들께도 개인 사진 촬영 이어가 볼까요? 춤, 노래, 랩또 작사 실력까지 모두 갖춘 그야말로 완벽한 멤버 우리 시윤 씨와 함께 개인 포토 촬영 이어가고 있습니다. 시그니처 포즈 그리고 또. 보라도 한번 가볼까요? 고맙습니다. 네. 오늘 데뷔한 나워데이즈의 시윤 씨였습니다. 멋진 포즈 감사합니다. 계속해서 멋진 포즈 보여주시면 됩니다. 왼쪽부터 시작해보겠습니다. 나워데이즈의 진혁 씨. 역시 래퍼입니다. 동갑내기 시윤 씨와 함께 막내지만 멋진 실력을 갖춘 멤버고요. 자, 다음 포즈는 또뭘 준비하셨을까요? 시윤 씨와 함께 5위와 티켓 작사에 함께 참여를 했습니다. 최강 막내가 둘이나 있는 nowadays입니다. 더욱더 기대가 되는데요. 자, 가운데 계신 기자님들께도 이어서 사진 촬영 가보겠습니다. 앉아 계신 분들, 서 계신 분들, 높이 자리하신 분들까지 모두 고루고루 아이 컨택 해주시기 바랍니다. 손인사부터 시작해서요. 자, 시그니처 포즈. 어, 이분 별명이 곰돌이라는데, 얼굴에 어떠한 윤곽도 곰돌이와 닮지 않았는데 왜일까라고 고민을 했는데, 평소에는 뭔가 여유 있는 생활을 즐겨서 곰, 반면에 나우어데이즈에 관해서는 정말 결단력 있는 모습을 보여줘서 돌 그래서 곰돌이라고 하네요. 자 오른쪽에 계신 기자님들께도 인사드리겠습니다. 개인 사진 촬영 함께 하고 계십니다. 래퍼 진혁 씨입니다. 나우어데이즈 오늘 데뷔했습니다. 자 역시 시그니처 포즈 그리고 또 다음 포즈 멋지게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진혁씨와 함께한 개인 사진 역시 왼쪽부터 시작해 볼까요? nowadays의 윤씨입니다 밝은 에너지가 느껴지는 윤씨인데요 매력적인 보컬을 가지고 있는 보컬리스트입니다 귀여운 비주얼에 자꾸자꾸 자꾸 듣고 싶어지는 목소리를 가지고 있다는데요 역시 잠시 후에 무대에서 직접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번 이어가 볼까요? 손인사로 가볍게 시작해 보겠습니다 어... 뭔가 밝은 에너지가 사진 밖으로도 전해질 것 같지 않나라는 기대감마저 드는 아주 귀여운 윤씨입니다. 네, 드디어 나왔습니다. 우리 윤씨 애교 담당입니다. 팀에서 분위기 메이커라고 하는데요. 귀여운 포즈 계속해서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역시, 역시 많은 걸 준비해 왔습니다. 고맙습니다. 또 하나, 또, 어, 네, 손하트. 고맙습니다. 자, 오른쪽에 계신 우리 기자님들께도 애교 포즈부터 시작을 해볼까요? <laughs> 고맙습니다. 역시 팀내 분위기 메이커라고 했던 만큼 우리 윤씨 정말 여기 계신 기자님들을 웃음짓게 하는 아주 사랑스러운 포즈를 계속해서 보여주고 계십니다. 자, 시그니처 포즈까지 계속 이어가지고 계시고요. 우리 끝으로 윙크 한번 가볼까요? 네, 시그니처 포즈와 윙크까지 함께 했습니다. 윤 씨의 사진 촬영까지 모두 마쳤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개인 사진 촬영을 모두 마쳤고요.